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 신지식인 티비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한 정인태입니다. 안철수 총리 철수 이천사백팔십억 주식 때문인가 사심 없어서인가. 네, 한번 어, 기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네, 안철수 에, 안철수 후보가 이제 전 후보죠. 네, 지금 인수위원장을 맡고 있는데, 어, 이번에 이제 총리를 맡지 않겠다, 에, 이러한, 어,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에, 안철수 총리 안 맡겠다. 네, 이렇게, 에, 상황이, 에, 나오고 있죠. 그래서 안철수 총리직 고사, 에, 다음 달 삼 일 후보 정해질 듯, 네, 이렇게 기사가 나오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안철수가 총리직을 또 철수하는가, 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고요. 어, 그리고 한쪽에서는 안철수 총리설 이천사백팔십억, 어, 안랩 주식 백지 신탁이 발목 잡을까, 이러한 기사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총리가 될 경우에는 에, 공직, 에, 공직자윤리법에 따르면은 국무총리가 삼천만 원 이상 주식을 보유하면, 에, 임명 두 달 내에 주식을 직접 매각하거나, 에, 수탁기관, 네, 증권사에 백지 신탁을 해야 한다라는 거죠. 에, 육십 일 이내에 주, 주식을 처분해야 한다라는 거죠. 네, 이러한 부분이 있는 겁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에, 지금 어, 만약에 총리를 맡게 되면은, 어, 안철수 총리 카드가 부상하면서 안 인수위원장의 대표 테마주로 뽑히는, 에, 안랩 주가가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다라는 거죠. 에, 안 위원장이 향후 국무총리에 임명될 경우에는 보유 주식을 처분하며 새 주인을 맡는 과정에 주가가 뛸 거란 기대감이 몰린 결과로 풀이된다라는 것이죠. 네, 이렇기 때문에 그런 것인가, 에, 아니면은 사심이 없는 것인가, 에, 뭐 이런, 어, 의견들이 불부, 어, 불분하고요. 그리고, 어, 안철수, 어, 안철수 후보가 단일화가 없다더니 결국엔 단일화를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도 이런 부분이 있어요. 에, 십오 퍼센트가 넘는 후보에게만 선거 비용을 전액 보전해 줍니다. 그런데 안 후보의 지지율이 십오 퍼센트에 못 미쳤죠. 에, 그렇기 때문에, 에, 국민의힘과 합당하면 안 후보가 지금까지 쓴 선거 비용은 모두 당비가 넉넉한 국민의힘이 부담할 수 있게 된다. 그래서 안철수 입장에서는 국민의당을 유지하면서 뭐 연정을 한다든지 뭐 이런 부분들도 어, 고려할 만하고, 그, 에, 이 당원들 같은 경우에는 지지 철회와 탈당하겠다는 당원들, 당원들의 글이 폭주하면서 한때 홈페이지가 다운되기도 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당원들의 반발도 잠재울 수 있을 텐데요. 에, 결국에는 에, 이렇게 에, 선거 비용 문제, 십오 퍼센트가 넘는 후보는 뭐 예를 들어서 오백억을 썼다. 그럼 정부가 국민 세금으로 오백억을 돌려주는 거죠. 에, 그런데 안철수 후보가 십오 퍼센트에 미치지 못했기 때문에 선거 비용을 어, 국민의힘이 부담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합당하게 되면은. 네, 그런 부분이 있는 것인가. 에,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에, 논란이 에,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 정치라는 것이 에, 사실 뭐 안철수 입장에서는 총리도 잡고 에, 그리고 에, 이 주식도 잡으면 좋겠죠. 하지만 어, 우리나라 국민들은 에, 정치의 중립, 에, 경제적 중립, 언론적 중립, 네, 이러한 부분들, 그리고 공직, 어, 공직자 윤리법에 국무총리가 삼천만 원 이상의 주식을 보유하면 임명 두 달 안에 주식을 에, 매각해야 한다라는 거죠. 네, 이러한 어, 법률에 의한 것인가. 에, 우리 국민들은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에, 그래서 이제 정치를 한다 그러면은 사실상 어, 국민을 위해서 어, 모든 걸 바치고 뛰어야 되는 거죠. 에, 그렇지 않으면 정치가 어렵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